안녕하세요. 유창한하루의 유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창원님을 데리고 조깅을 하러 왔어요. 그래서 오늘 창원님과 함께 조깅을 뛰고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창한하루의 러닝과 패션을 사랑하는 러닝은 패션이다의 창원입니다.
아유, 지겨워, 지겨워.
헤이!
그럼 오늘의 패션을 소개해주세요.
오늘 패션이요? 뭐 별거 없어요. 요새 운동을 안 해가지고 운동을 하기가 싫었는데 운동을 하기 위해서라면은 새 걸 입어야 되죠.
그게 뭔가요?
이거는 나이키. 달리다가 더우면 여기 날개를 열어주는 옷.
아니, <laughs> 이름은 모르나요?
이름 몰라요. <laughs> 이쁘면 사는 거야. 나이키 바람막이, 나이키 바지, 그 다음에 오늘 중요한 거 아식스 슈퍼블라스트. <laughs> 모자도 있어요.
끝이에요?
모자. 여자들이 반한다는 플레이보이. <laughs>
어떤 여자가 반하나요?
바로 당신! 너! <laughs> 오늘은 제가 새 신발을 신었기 때문에 이 신발의 성능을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테스트할 몸이 되나요?
테스트할 실력과 몸은 안 되지만 초보 러너가 뛰었을 땐 이 신발은 어떻다, 이 정도까지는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어떻게 테스트해 주실 건가요?
제가 생각한 거는 일단 6분 30초 페이스, 그 다음에 530, 430 이렇게 해서 2km, 2km, 1km, 총 5km 뛰면서 신발이 어떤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630, 530, 430?
630 2km, 530 2km, 430 1km.
<laughs> 그래. 그럼 출발할까요?
출발합시다.
가시죠.
이거 하도 안 써서 사용하는 법을 까먹었습니다.
저희 언제 뛰어요?
지금 가자! 630 갑시다.
분명히 며칠 전만 해도 여기가 눈밭이었는데 갑자기 날씨가 영상으로 올라가면서 눈이 다 녹았어요. 그래서 완전 달리기가 다시 좋아졌습니다. 계속 이렇게 따뜻했으면 좋겠어. 아니야, 추운 날도 있어야 지구가 살아남아. <laughs> 하지만 너무 추운 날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새 신발인데 지금 물 구덩이가 있어. Oh my God. 큰일입니다. 새 신발을 신었는데 함정들이 너무 많아. <laughs> 새 신발에서 하루 만에 헌 신발이 되겠어. 그래도 프로 유튜버로서 테스트를 해보겠어. 눈밭 달리기. 우리 유진 코치도 눈밭에서 아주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의 패션은 뭔가요?
산타룩이라고.
산타룩? 오케이. 일단 630으로 1km 뛰어봤는데 슈퍼블라스트? 아직까진 잘 모르겠다. 일단 1km 더. Let's go! 유진 코치님, 눈밭을 달리는 소감은 어떠세요?
눈밭?
루돌프가 된 느낌인가요?
하얀 눈밭을 달리면은 좋긴 한데 미끄러워서 다리에 힘이 좀 더 많이 들어가니까 좀 부담이 되긴 해요.
그러면은 눈밭에서는 달리지 말고 썰매나 스키를 타야 되겠네요?
눈밭이 없는 곳이 있다면 그쪽을 달리는 게 좋고, 만약에 달릴 곳이 없다면 눈밭에서 천천히 달리면 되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도 눈밭에서 한번 루돌프처럼 달려보겠습니다.
그 대신 눈밭에서는 무리하게 빠른 페이스로 달리는 거는 별로 좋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나머지 키로수를 채우러 가겠습니다.
고고!
2km 뛰었습니다. 2km. 2km 뛰고 느낀 점, 슈퍼블라스트? 아직까지도 잘 모르겠다.
말씀말이잖아.
<laughs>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잘 모르겠다고. 그럼 이번에는 530으로 한번 뛰어볼게요. 왜냐면은 이거 내 20만원 넘게 주고 산 건데 아직까지 이 정도를 내가 모르면 안 되는데. <laughs> 일단은 그럼 530 한번 달려봅시다.
아니, 카보나도 모르는데 뭐 이거라고 알겠어요?
아니, 카보나는 딱 신고 나서 내가 우와 좋다 이렇게 딱 느꼈는데 이거는 크게 잘 모르겠어 아직까지는.
그러다 아식스한테 혼나요.
죄송합니다. 이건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식스 미안해. <laughs>
530으로 2km 다시 진행해볼게요.
오랜만에 뛰니까 힘들긴 하네요. 이제 3km 뛰었습니다. 530으로 뛴 느낌은 530으로 1km 뛰어봤는데 일단 조깅하기에는 좋습니다. 좋은데 제가 노바블라스트 2도 신어봤는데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노바블라스트 2보다 슈퍼블라스트가 월등히 좋진 않다. 그래도 좋다. <laughs> 일단 사람들이 이게 만능 런닝화라고 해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 일단 조깅하기에는 편하고 좋습니다.
근데 스케줄 안 해보셨잖아요.
안 해봤는데 그건 이제 나중에. 일단 지금 초보 러너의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과 첫 느낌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잘 보세요. 소개팅 나갔는데 첫 인상이 마음에 안 들 수 있어. 근데 두 번, 세 번 만났을 때 이 여자가 내 여자라고 느낄 수가 있단 말이야. 그게 바로 당신이야.
나랑 소개팅한 것도 아니잖아.
<laughs> 그러니까 슈퍼블라스트도 가격이랑 이런 거 생각하면서 뛰니까 내가 조금 덜 좋게 볼 수도 있지만 이게 두세 번 뛰다 보면은 뭐 좋게 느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조금 더 뛰어보겠습니다. 고! 430으로 1km 뛰려고 그랬는데 안 뛴 지 너무 오래돼서 500m만 뛰어봤습니다. 그런데 이 슈퍼블라스트는 430에서 위력을 발휘한다. 430에서 이 쿠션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눈 때문 아니고요?
아닙니다. 눈 없는 데서 뛰었어.
쿠션감이 느껴졌어요?
내가 630, 530에서는 그냥 일반 조깅화랑 비슷했었는데 430에서는 그 약간 안정감이 있으면서 약간의 쿠션이 더해졌다.
그럼 초보는 못 신는 건가요?
No no, 초보한테 아주 훌륭한 신발이다. 왜냐면은 초보자가 조깅화, <coughs> 쿠션화, 카보나 이렇게 여러 개 구매하기가 힘들잖아. 약간 금전적으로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거 금전적으로 돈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3개 사면은 비싸.
아,
오히려 이 하나를 사가지고 630도 뛰고 530도 뛰고 430도 뛰고 대회도 나가고 그러기에 정말 좋은 신발입니다.
그렇군요.
슈퍼블라스트! 그리고 최대의 장점, 여기 보세요. 색상! 색깔이 미쳤어. 색감이 미쳤다. 솔직히 다른 색깔이었으면 안 샀는데 이 색깔이어서 산 거야.
그래? 너무 튀지 않아?
러닝은 패션이다.
<laughs> 단점도 있나요?
단점이야? 단점은 이건 저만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제가 노바블라스트 2도 신어봤고 슈퍼블라스트도 신어봤는데 이 블라스트 시리즈가 약간 이렇게 달릴 때 탁탁탁탁 소리가 다른 신발에 비해서 유독 좀 크게 나요. 그래서 약간 내가 청각이 예민하다 그러면은 조금 신경 쓰일 수 있는 신발.
창호님 다리가 무거워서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까치발로 뛰었을 땐 소리 안 나. 대신 그냥 평소에 뛰는 것처럼 뛰는데 다른 신발들은 덜 나. 근데 얘는 조금 탁탁탁탁 소리가 난다. 그러니까 청각이 예민하신 분들은 좀 고민해 보시고 내가 달리는 걸 티내고 싶다 그러면 이 신발 강력 추천합니다. 따그닥 따그닥 따그닥.
<laughs> 그게 뭐야?
자켓은 이게 열렸나요? 바람구멍 열렸어요?
이게 바람구멍인가요?
모르겠어요.
그건 뭔데요?
이거는 내가 달리다가 더우면은 바람구멍을 열어줘서 바람이 숑숑숑 들어오는 그런 바람막이.
좋네요.
대만족.
대만족? 그게 신발보다 비싼 거 아니에요?
비슷비슷하다.
<laughs> 아유, 정말. 총평 끝났나요?
총평 끝났고요. 앞으로는 제가 달릴 거기 때문에 여러 종류의 신발들을 하나 둘씩 신어가면서 지극히 제 개인적인 런린이 초보 러너의 감상평을 얘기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아식스에 대해서 좋은 점도 얘기했고 안 좋은 점도 얘기했지만 안 좋은 점들은 죄송합니다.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사과드리겠습니다.
초보 러너께서 무슨 신발을 평가하세요?
평가요? 좋은 점도 얘기했고 안 좋은 점도 얘기한 것 뿐이에요.
감히 100km도 안 뛰어보고 신발을 평가해?
죄송합니다. 아식스한테는 제가 정말 사과드리겠습니다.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린 거고요. 평가 아니고 그냥 초보 러너의 후기였다. 일단 그러면은 사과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식스.
왜 죄송해?
안 좋은 점도 얘기했잖아.
좋은 점도 얘기했잖아.
따봉.
<laughs>
<laughs>
저희는 오늘 날씨가 좋아서 5km 정도 달렸는데 겨울에는 15km는 달려야죠. 무슨 5km를 달려요.
배고파요. 밥 먹으러 갈 시간이에요. 그럼 빨리 끝냅시다.
그럼 오늘도 유창한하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